아, 지방흡입 할까?
지방흡입? 아니, 지방흡입을 왜? 야, 하지마. 근데 언제 하고 싶은데?
내년쯤?
내년? 아니, 왜 내년에 해? 안녕하세요. 배터지니입니다. 오늘은 저 지방흡입을 하고 나서 제일 많이 봐왔던 친구에게 지방흡입을 하기 전과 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실제 소감에 대해서 좀 들어보려고 해요. 제 친구예요. <laughs> 제가 지방흡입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?
일단 배터지니는 몰래 했어요. 몰래. <laughs> 친구들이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할까봐 자기 혼자 결정하고 몰래 조용히 병원 가서 흡입하고 와서 짜잔 하고 보여줬기 때문에 지방흡입 한다고는 했을 때 굳이 뭐하러 하냐, 운동해라, 밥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면 살 빠진다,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제가 못하게 할까봐 일부러 수술을 다 하고 그날 저녁에 와서 나 했어! 이렇게 말해줬거든요. <laughs> 수술 후 변화된 모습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?
저 할만하다. 이 정도의 before after면 이거는 굉장히 할만하다. 비싼 돈 주고도 할만하다? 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그쵸. 진짜 할만하죠. 지방흡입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 같나요?
장점은 빠른 시간 내에 얇아진다.
아, 그쵸.
작아진다.
사람이 작아지고 얇아지죠.
단점은 아무래도 압박복?
그쵸. 그냥 압박복이 좀 불편한 거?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크게 단점도 저도 잘 못 느끼고.
여름에 하면 힘들겠다.
아, 맞아요.
여름에 하면 힘들겠다.
날씨. 요즘 더우니까.
압박복 입고 여름을 날 바에는 그냥 1년 더 기다리겠다.
맞아요. 혹시 지방흡입을 해볼 생각이 있으세요? 하고 싶으세요? 제 모습을 보고?
뽐뿌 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방흡입은 약간 이제 나랑 거리가 먼. 일단 가격도 있고 하니까. 근데 뭐 해봤자 효과가 얼마나 크겠냐 했는데 여기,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그쵸, 그쵸. 수술하면 어느 부위 하고 싶어?
요 흔들리는 거. 요거, 요거.
아, 이거?
그럼.
아, 이거.
요거랑 복부.
아, 복부.
복부.
그치. 배가 배를 해봤잖아? 확실히 딱 중심이라서 완전 달라.
나도 없는 삶 살아보고 싶어.
아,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근데 이거 할 때 다이어트도 같이 해야 돼. 알고 있어?
알고 있지. 널 봤는데.
그치?
응.
지금 다이어트 완전, 완전 열심히 하고. 초기 때 완전히 꽉꽉 해놔야 나중에 덜 찐다고 하니까 요요가 없어야 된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지방흡입하면 가격대는 얼마 정도 생각해?
이게 제일 중요하잖아. 그지 않아?
가격대는 몇백만 원 하지 않을까?
맞아, 맞아. 근데 또 이게 사람 몸마다 다르다고 하니까 이번 주에 내가 병원을 갈 거거든? 그때 한번 같이 가서 상담을 좀 받아볼래?
좋아!
아, 그래? 그만 만약에 하게 되면 언제 하고 싶어?
새 마음 새 뜻으로 신년을 다시 살아간다는 의미로 1월?
아, 1월, 오, 그치, 그치. 이게 빨리 하는 게 좋거든. 그래서, 왜냐면 또 겨울이니까 여름에 하면 또 힘들 것 같으니까 그럼 빨리빨리 상담을 받으러 가자.
그럼.
이번 주에 그럼 가는 거야?
좋아!
째째! 그래서 이번 주에 친구랑 같이 한번 병원을 가보겠어요.
좋다.
그래서 진솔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또 다른 주제로 또 올게요.
가보겠어요.
안녕!